유명연예인 자주 듣는 말, 임영웅 아세요? 아, 이런 말을 듣는군요. 자, 오늘 결론적으로 임영웅 씨 위상이 더 많이 올라갔다, 뭐 이런 이야기일 텐데요. 물론 아무한테나 임영웅 아세요를 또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. 특히 연예인분들이 이 질문 또 많이 받는 것 같은데요. 임영웅 씨를 안다고 하는 순간 이 질문한 분, 뭐 가족 친지 중에 임영웅 씨 팬분이 계셔서 그때부터 또 이 연예인분도 더 황제 대접을 받을 것 같은데요. 이 신곡 준비, 이 콘서트 준비에 바빠서 임영웅 씨가 뭐 최근 방송 출연은 또 많이 못하고 있는데요. 이게 조금 단점도 있지만 아주 조금은 뭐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기사로는 또 많이 볼 수 있지만 아주 드물게 방송에 나오니까 이게 오히려 또 일반 분들에게는 약간 더 임영웅 씨가 신비롭게 보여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더 보고 싶어 하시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정보를 더 알려고 하고 또 혹시 운이 좋으면 이 사인이라도 받아보려고 특히 연예인분들에게 임영웅 씨 아냐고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. 뭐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 그룹 엑소의 이 카이란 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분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어서 또 어제 저녁 기사에 나왔습니다. 이 기사 나오는데 또 임영웅 씨 이름이 한몫했군요. 이 사진으로 보니 보긴 본 것 같은데 이 지금 나오는 보이그룹 아이돌 가수들과 이미지가 하도 비슷해서 뭐 뉴종편티비는 누가 누군지 잘 분간을 못하겠습니다. 뭐 스포츠조선에 나와 있는 기사 조금 소개를 드리면요. 이 카이 씨는 사회복무요원 당시 직원들이 그 다른 연예인 이야기 물어본 적 있냐 이런 질문에 그 장원영 씨를 많이 물어보시고 임영웅 씨도 많이 물어보더라면서 그러면 이 카이 씨가 나는 모른다 이렇게 답을 한다고 합니다. 아, 이분 또 현명하시군요. 이 만약에 임영웅 씨 또 안다고 그러면 곧바로 또 사인 좀 받아달라고 공세가 들어올 텐데요. 그런 것을 애초에 아주 차단을 했습니다. 이 허세 좀 있는 또 연예인분들 나하고 친해 뭐 이럴 수도 있었을 텐데요. 카이 씨가 이 굉장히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군요. 이 조금 어린 친구들이 아이브의 그 장원영 씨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요. 아시다시피 또 많은 연령층에서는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데요. 이런 질문의 주인공이 임영웅 씨인 걸 보면 임영웅 씨가 대세 연예인이 맞군요.
자, 예전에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안 나오면서 이 팬덤이 강한 스타들, 흔히 연예인의 연예인으로 불려지던 분들이 있는데요. 예전에 그 정우성, 전지현, 뭐 장동건 이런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. 확실히 그 대열에 임영웅 씨가 포함되었거나 아니면 더 뛰어넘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게 또 최근 임영웅 씨의 위상이기도 하고요. 오늘 아침에 팬클럽 게시판을 보니까요. 이 산불 관련 소식에 팬분들이 또 이구동성으로 많이 걱정들을 하고 계셨는데요. 뭐 이런 글들이 있습니다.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많이 내리면 좋겠어요. 남부 지방 산불 더 확산되지 않고 소멸되길 진심으로 빌어봅니다. 남부에 거주하시는 모든 분들 더 이상 피해 없으시길 기도드려요. 그리고 맞아요. 바람도 잠잠해지고 비가 많이 내리길 바라봅니다. 이렇게 산불에 대한 걱정들 많이 하고 계셨습니다. 피해를 입고 계신 지역에 사시는 팬분이 또 댓글로, 아, 이분 영덕에 사시네요. 저희 동네는 아직 괜찮아요. 아직 주변 동네 사정은 나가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. 하고 팬분들 걱정하실까봐 또 근황을 알려주시는 분도 계십니다. 이 많은 팬분들이 산불 걱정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요. 잘 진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카이 씨도 또 임영웅 씨와 친분이 쌓일 날이 또 오리라 믿습니다. 지금까지 기사에 보도된 대로 임영웅 씨가 이게 먼저 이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스타일은 못 되지만 한번 인연을 맺으면 끝까지 오랫동안 잘 지내는 거를 또 많이 보아왔습니다. 뭐 군대 동료들하고도 그랬고요. 노래로 인연을 맺어왔던 무명 시절 동료들하고의 모습도 또 방송에서 또 많이 나왔습니다. 최근 모 프로그램에서 또 짧게 인연을 맺었던 이 다비치 콘서트를 찾았던 모습도 화제가 되었습니다. 임영웅 씨에게 다가가고 싶은 스타 연예인분들, 임영웅 씨와 혹시 친할 기회가 있으시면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른 분들이 임영웅 씨 아냐 하고 물어보면 뭐 사인 부탁할 정도는 아니고 잘 알아 또 이렇게 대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방금 전에 또 임영웅 씨 넷플릭스 관련 기사가 올라왔던데요. 임영웅 아임히어로더스타디움 주간 사 위 칠 주 연속, 칠 주 연속입니다. 칠 주 연속 넷플릭스 대한민국 탑텐 이 스타뉴스 기사 제목인데요. 아, 칠 주 동안 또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군요. 가수 임영웅 씨 콘서트 영화가 넷플릭스 대한민국 탑텐 영화 주간 사 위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다고 나왔습니다. 이 넷플릭스에 공개된 임영웅 씨의 영화 I'm Hero the Stadium은 삼월 십칠일 그 집계된 날인데요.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삼일 기준 대한민국 탑텐 영화 주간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.
뭐 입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오랫동안 이 넷플릭스 상위권을 또 점령할 것 같습니다. 지난 일월 삼십일일 한국과 미국, 일본, 대만, 홍콩, 마카오에 동시 공개되었으니까요. 해외에서도 또 팬분들이 많이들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이 화려하고 다채로운 임영웅 씨의 모습, 그리고 무대와 함께 웅장하고 다이내믹한 연출, 밴드, 사운드, 뭐 퍼포먼스 등이 담겼습니다. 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넷플릭스를 보면 화질이 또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보신 분들도 그 감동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중요한 기사는 아니나 모 연예인분이 사회복무요원 당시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임영웅 씨 아냐라고 물어보면서 꼭 임영웅 씨와 어떻게든 작은 연이라도 맺어보려고 하는 이 팬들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누구를 좋아하면 작은 연이라도 또 만들어서 꼭 그 스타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다는 생각들이 또 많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아, 뉴종편티비도 지금은 뭐 임영웅 씨 소속사와 연락을 전혀 하지도 않는데요. 임영웅 씨 유튜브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또 어떤 분이 행사비는 본인이 얼마든지 낼 수 있으니 임영웅 가수 행사 섭외 가능하냐고 또 물어보시는 분도 한 몇 분 제가 보았습니다. 행사비는 또 이분이 얼마를 생각하시는지도 모르겠지만 뭐 번지수를 한참 그 잘못 찾으신 것 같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임영웅 씨가 행사 비용 작고 많고에 따라서 움직이는 또 가수가 아니니까요. 또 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이런 말씀 드렸고요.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